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은 구마 사제 김웅렬 토마스 신부님의 구마 체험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성수의 놀라운 힘에 대해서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영화에 대해서 먼저 얘기 좀 해볼게요. 영화 사자 혹시 보셨나요? 구마 사제가 등장하는 구마 영화예요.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안성기 씨가 로마 교황청에서 파견된 구마 사제로 나오고 박서준 씨가 구마 사제를 돕는 조력자로 나와요. 안성기 씨는 독실한 천주교 신자이기도 하시죠. 이 영화를 보면 사탄이 어떻게 사람에게 작용하는지, 구마 의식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엿볼 수 있어요. 본래 저는 무서운 영화나 드라마는 절대 안 보는데요. 근데 사자는 봤습니다. 왜냐하면 김웅렬 토마스 신부님이 강론에서 이 영화를 언급하셨기 때문이에요. 영화 사자의 영화 감독이 시나리오 감수를 김웅렬 신부님한테 부탁하고자 찾아오셨다고 해요. 신부님이 감수를 하셨다고 하니까 아, 영화 내용에는 오류는 없겠다 싶어서 봤습니다. 그리고 별로 무섭지도 않았어요. 김웅렬 신부님은 베티 성지에 계실 때 제가 자매들이랑 일박 이일로 다녀온 적이 있거든요. 서울의 청담동 성당에 강연 오셨을 때도 간 적이 있고요. 그래서 신부님이 저에게는 참 친근하게 느껴지는 분입니다. 김웅렬 신부님이 보좌 신부 시절에 직접 겪으신 구마 경험을 강론에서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경험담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성수의 놀라운 힘에 대해서 알게 되실 거예요. 김웅렬 신부님의 구마 체험담 시작합니다. 보좌 신부 시절 샤머니즘에 관한 논문을 쓰고 있었는데 계룡산에서 황해도 내림굿이 있다고 해서 가보았습니다. 마침 박수무당이 외날 작두 위에서 덩실덩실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카메라 포커스를 맞추고 사진을 찍으려는데 무당과 눈이 딱 마주쳤습니다. 그 순간 무당이 작두 위에서 양쪽 발을 베이면서 시뻘건 피가 하늘로 솟구쳤습니다. 무당의 눈에서 시퍼런 불이 번쩍하더니 나를 잡겠다고 미쳐서 날뛰는 겁니다. 명색이 신부인데 어떻게 도망을 쳐요? 사실은 도망칠 타이밍을 놓친 겁니다.
무당이 칼을 들고 내 가슴에 대었다 떼었다 하는데 오금이 저렸습니다. 아, 신부되고 나서 일 년도 안 되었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죽는구나. 저는 항상 주머니에 손바닥만한 십자고상과 성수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이래 주구나 저래 주구나 한번 해보자. 그때까지만 해도 성수의 힘을 안 믿었지만 절체절명의 순간에 십자가를 내보이면서 주머니에 있던 성수 마개를 있는 힘껏 돌려서 성수를 무당, 무당에게 뿌렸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성수를 맞은 그 박수 무당은 마치 몇 사람이 잡아 흔들다가 뒤로 내던진 것처럼 이 미터가량 뒤로 붕 날아갔습니다. 그러더니 간질 환자처럼 발작을 일으켰습니다. 그때까지도 발바닥에서는 피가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십 분 정도 지나도 그 자리에 쭉 뻗어 있어서 무당이 죽은 줄 알았어요. 사람들이 방으로 데리고 들어간 뒤에야 저는 바닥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그런데 무당이 방에 들어간 지 이 분도 안 되어 다시 뛰어나오더니 나를 쳐다보고 당신이 나한테 불을 던졌냐? 하는 겁니다. 우리 들어가서 이야기하자 했지요. 형광등 불빛에서 보니 성수 맞은 곳마다 화상 환자처럼 물집이 부풀어 올랐고 옷에는 담배 불똥이 타들어간 듯 구멍이 뚫려 있었습니다. 제가 빈 성, 성수통을 보여주면서 이 안에 하느님의 이름으로 축성한 성수가 들어있다. 당신은 이 성수에도 지지 않았느냐? 잡신을 버리고 천주를 믿고 싶지 않느냐? 고 했죠. 나는 천주신을 믿고 싶지만 이제껏 섬겼던 경포대 장군신이 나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하더군요. 다음 주에 열심한 기도회장 몇 명을 데리고 박수무당 집에 가서 모시고 있던 귀신들 다 꺼내서 석유를 붓고 태웠습니다. 연기가 피어오르니까 그 동네에 있던 무당들이 칼 들고 도끼 들고 쫓아왔습니다. 박수 무당 데리고 산으로 피했죠.
아는 회장 집에 박수 무당을 데려다 놓고 내가 일주일에 한 번 내려올 테니 기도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전화가 연신 와요. 신부님, 이 사람 너무 강해서 못 데리고 있겠어요. 휴가 내고 내려가서 그 집에 머물면서 기도를 했지요. 일주일 만에야 그 무당에게 붙었던 마귀가 떨어지면서 온전한 사람으로 돌아왔어요. 그 사람은 돈을 많이 벌던 박수 무당이었는데 문제는 직장이 없어진 겁니다. 마침 동기 중에 본당에서 사무장을 구한다고 하길래 급하게 사대 교리 가르쳐서 세 시간 만에 세례를 주고 그 친구 신부한테 얼른 추천을 했습니다. 그 사람 지금까지 사무장 하고 있어요. 여기까지가 김웅렬 토마스 신부님의 구마 체험담입니다. 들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사탄은 먼 옛날 성경책에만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영혼들을 멸망시키고자 세상을 두루 돌아다니고 있어요. 사탄은 교만했던 천사 루치펠이 타락해서 된 존재인 거 아시죠? 사탄을 이길 수 있는 존재는 하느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하느님 꼭 붙잡고 사세요. 성수는 성당에 가면 항상 있죠. 오늘 놀라운 성수의 효과를 아셨으니 앞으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